이별, 헤어짐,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소셜 미디어의 등장으로 이것은 현재 더욱 어려워졌죠. 헤어진 연인의 잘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상당한 수준의 고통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전 연인의 SNS 프로필을 스토킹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요? 그 해답은 뇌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에 있습니다. 사랑은 종종 낭만적이고 마법 같은 것으로 묘사는 되곤 있지만 엄연히 말해서 사랑은 사실 생물학적 현상이죠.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 뇌에서는 다양한 화학물질이 분비가 됩니다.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은 신체적 접촉과 유대감 형성이라는 경험을 통해 분비가 되는 신경 호르몬이죠. 또한 도파민에 의해 조절되는 뇌의 보상 시스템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거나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생각만으로도 그것이 활성화됩니다. 결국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우리 뇌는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호르몬에 의해서 흠뻑 적셔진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 뇌는 특정한 무언가에 중독돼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을 중독에 비유할 수 있다면 그 애착을 끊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쉽게 이해될 수가 있죠. 연구에 따르면 이별을 경험하거나 아니면 남녀 관계에서 배신을 경험하게 되면 특정 물질 사용을 중단했을 때와 비슷한 수준의 고통과 혹은 금단 증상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MRI 스캔에 따르면 전 애인의 사진을 볼 때 활성화되는 뇌 중추는 신체적으로 상처를 받았을 때 자극되는 뇌 중추와 유사하다고 하죠. 따라서 전 애인의 사진을 보는 것이 신체적 고통을 유발할 수 있지만 그것에 이미 중독되어 있기 때문에 끊임없는 유혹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에는 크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유는 고통스러운 기억은 떠오르지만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느꼈던 그 감정적 고조감을 대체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마땅히 없기 때문이죠. 또 다른 요인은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볼 때 기분 좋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뇌의 보상 시스템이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소셜미디어에서 자꾸 전 애인의 사진을 보는 이러한 행위는 이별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어려움을 겪게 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 애인과 계속 온라인상에서 관계를 유지하게 되면 이별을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에 관계없이 이별을 극복하기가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또한 전 애인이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애착 감정이 더욱 강해질 수 있다고 하죠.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사람들의 삶을 선별된 버전으로 보여줍니다. 최고의 순간과 엄선된 댓글만이 보여지는 것이죠. 따라서 이별 뒤 치유 과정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전 애인의 소셜미디어 프로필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신체적, 정서적으로 거리를 두고자 하는 노력이 필수적이죠. 결론적으로 애착과 사랑 중독에 기여하는 뇌의 화학 반응을 이해하면 헤어짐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거리를 둬야 되고 자기만의 성장에 집중하고 이별의 상처를 치유할 시간을 반드시 우리 스스로에게 주어야 하죠. 이별 뒤에는 반드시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